안녕하세요. 엑셀팁과 IT의 최훈애비입니다. 오늘은 인사평가 카드에서 if 함수를 이용해 승진자를 표시하고 그 승진자를 다른 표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인사평가 카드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고과 점수, 승진은 13점 이상이고 10점에서 12점 사이는 보류입니다. 평가 결과를 if 함수를 이용해서 추출해 보겠습니다. equal if 입력합니다. If 함수 불러옵니다. 그 다음에 처음 시작하는 K열, K3, 승진은 13점 이상이니까 13 입력하고 그 사이에 부등호로 13 이상이니까 크거나 같다 표시합니다. 쉼표하고 승진 입력합니다. 앞뒤로 쌍따옴표 찍어줍니다. 텍스트는 앞뒤로 쌍따옴표 찍어줘야죠. 구분하고 마찬가지로 if 함수 입력하고 K3 입력하고 보류는 10점 이상 12점 사이니까요. 10 입력하고 크거나 같다 부등호 표시합니다. 그 다음 구분하고 보류 앞뒤로 쌍따옴표 찍어주고 보류 가로 닫고 대괄호 닫습니다. 그럼 입력 표시줄에 수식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상태에서 엔터 칩니다. 결과가 추출이 되었죠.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 나머지도 모두 산출이 됩니다. 승진과 보류, 해당 사항이 없는 false, 이 세 가지 종류인데요. 여기서 승진만 표시해 보겠습니다. L열을 지정합니다. 지정하고 조건부 서식에서 셀 서식 클릭합니다. 그리고 같음 클릭, 이곳에 승진이라고 입력합니다. 승진 입력하고 확인을 눌러주면 승진 셀만 구분이 됩니다. 빨간색으로 구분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L열에 있는 평가 결과 열을 지정한 다음 Ctrl Shift L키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필터가 나타나는데요. 필터 단추 클릭하고 모두 선택 체크 지우고 승진만 체크합니다. 확인. 그럼 승진만 표시가 되었습니다. 승진자만 따로 만든 표를 모두 지정해서 복사합니다. 복사하고 아래로 가서 새로운 시트를 하나 만듭니다. 이곳에 붙여넣기 합니다. 맨 위에 행을 하나 삽입합니다. 그리고 제목을 입력합니다. 승진자 명단이란 제목을 만들고 행의 높이를 키워준 다음 가운데 정렬하고 제목의 크기를 키워주고 배경색을 넣어줍니다. 배경색 넣고 그 다음 내용 중에서 너비가 좁은 주소라든가 입사일을 키워줍니다. 주소가 길기 때문에 봐가면서 너비를 키워줍니다. 입사일도 키워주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소속, 직위, 입사일 가운데 정렬 해줍니다. 4번의 너비도 좀 키워주고요. 평가 카드에서 승진자만 표시한 다음 이 승진자만 따로 다른 시트에 표로 작성해서 정리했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